안녕하세요, B센세입니다. 오늘은 마츠야 먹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장모님께서 마츠야 식사 우대권을 주셔서 이걸로 마츠야에서 아무거나 한 개 공짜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먹을까 하다가 비싼 거를 골라야 이득이니까 좀 비싼 거 중에 매운 고기볶음 정식으로 골랐습니다. 짜잔! 영엔으로 주문 완료. 와, 근데 고기양 실화냐? 뭐지? 공짜라고 무시하나? 정말 실망입니다. 이거 마트 시식용도 아니고 그래도 일단 잘 먹겠습니다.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랜만에 안 먹던 야채도 섭취합니다. 밥을 먹고 오토바이 수리 기다리는 동안 미스터 도넛에 왔습니다. 초코추러스 오랜만에 먹네. 이제 바이크를 받았습니다. 타이어 교체와 엔진 오일 교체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배달은 블루보틀입니다. 스카이트리가 크게 보이는 곳까지 왔네요. 아, 근데 이게 머선 일이고 갑자기 시로바이크라 불리는 경찰 아저씨가 날 잡아 세웠습니다. 나 위반 안 했는데 뭔 일인지 들어보니 브레이크 등이 나갔다고 합니다. 와, 이건 내가 진짜 어떻게 체크할 수가 없는 건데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게다가 방금 오토바이 가게에서 수리받고 나온 거 보셨죠? 바이크 가게 아저씨도 못 본 건데 이걸 잡아버리네. 세상이 절 억까하는 건가요? 하지만 경찰 아저씨 덕분에 저도 안전하게 운전이 가능하고 다른 사람한테도 피해를 계속 줄 뻔했으니 감사한 부분입니다. 일단 정비 불량이라는 명목으로 범칙금이 오천 엔입니다. 전날 나와서 번 돈이 삼천팔백 엔가량인데 벌써 마이너스네. 다시 바이크 가게로 와서 브레이크 등을 수리받았습니다. 수리를 다 받았으면 바이크 가게에서 도장을 받아서 파출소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범칙금 오천 엔을 내러 우체국에 왔습니다. 빨리 오천 엔을 내고 이 기억을 지우고 싶습니다. 잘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도장받은 종이를 파출소에 제출하러 왔습니다.
제출 완료! 메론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잠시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이제 날씨가 삼십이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진정한 여름의 시작인가?
자, 그럼 오늘도 배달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 도착! 트렁크에는 과자가 들어있습니다.
첫 주문 라멘집 가보겠습니다.
신바시에 있는 라멘집으로 출발! 여기는 유명한 체인점이네요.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먹어봄.
에이 삼 제로
이제 배달지인 시바우라로 출발! 이 수도고속도로 아래를 달릴 때면 쿠루리의 노래가 생각납니다. 배달지에 도착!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야, 여기도 좋은 동네긴 한데 바로 옆이 저 수도고속도로라 시끄럽네요.
음식을 놓고 사진을 찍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배달로 칠백칠십사 엔을 벌었습니다. 오늘도 십만 원 목표로 잡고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두 번째 배달 주문 들어왔습니다. 주먹밥이고 미나미 아오야마까지 가는 배달입니다. 수락.
여기도 자주 오게 되는 주먹밥집이네요. 예전에 마감 시간쯤에 가게 됐는데 아저씨가 주먹밥 한 개 그냥 먹으라고 줬던 기억이 있네요.
ろくににろくろくです。いただきます。 자, 주먹밥 받았습니다.
미나미 아오야마로 가는 중.
오랜만에 도쿄타워가 제대로 보이네요. 배달지에 도착! 여긴 웨딩샵인가 봅니다.
배달 완료. 천오백사십칠 엔입니다. 지금까지 두 건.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점심도 먹을 겸 잠시 쉬기로 합니다. 두 개 하고 쉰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뭐 이따가 많이 하면 되니깐. 커피집 갈만한 곳으로 이동 중입니다. 밥 먹기는 너무 배부를 것 같고 커피를 점심으로 먹으면 딱일 것 같아서 메구로 근처에 주차를 했습니다. 혹시 현금 필요할까봐 먼저 돈을 뽑습니다. 돈 뽑고 커피숍으로 go go. 메구로역 옆에 있는 아트레라는 상가에 가기로 합니다. 주차장에서도 가까우니까 괜히 멀리 가지 말자. 이 층에 타리즈 커피로 가기로 했습니다. 타리즈는 일본의 투썸 같은 곳입니다. 자리가 있나 살펴보는데 마침 딱 구석에 자리가 있네요. 나이스! 늘 먹는 핫도그와 아이스 커피를 시켰습니다. 사실 핫도그를 먹고 싶다기보다는 핫도그 말고 먹을 만한 게 마땅히 없음. 가격은 레이즌 샌드위치까지 해서 천육십오 엔입니다. 타리즈의 분위기는 딱 좋습니다. 도토루나 벨로체보다 고급진 느낌. 그래서 제가 한국 투썸하고 비슷하다 한 게 그 이유입니다. 핫도그도 그럭저럭 맛있습니다. 커피숍에서 한참 쉬다가 이제 다시 배달 가동하러 주차장으로.
드러그스토어 주문 들어왔습니다. 받아보겠습니다.
드럭스토어 주문은 쉽습니다. 사람들이 거의 약만 주문해서 가볍고 부담 없음. 웰시아라는 드럭스토어입니다.
お疲れ様です.
제로시 제로
여기 아니고 옆에 똑같은 가게였네요.
이号店です. 아, すいません. 아, すいません. 우버です. 番号がゼロシ使いいたします.
제대로 받고 출발! 배달지는 시나가와 쪽입니다. 메구로에서 동쪽으로 조금 가면 시나가와입니다.
우버でございます. 세 건에서 이천이 엔 벌었는데요. 오늘 목표 십만 원을 향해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문은 브리또입니다.
브리또 집에 도착!
お疲れ様です。番号がゼロゼロです。お疲れいたします。 자, 다음에 스시 받으러 가겠습니다.
스시 받으러 아까 커피 먹었던 메구로 쪽으로 오게 됐네요.
お疲れ様です。ウーバーです。ウーバーイーツです。番号、番号がななし、はい、お預かりいたします。 자, 이렇게 메구로쿠든 어디든 다섯 시가 되면 벨이 울립니다. 지금 벨 들리시죠? 제가 사는 추오쿠는 좀 다른 벨이긴 한데 메구로쿠는 이런 멜로디가 흐르네요. 이제 이걸 듣고 다섯 시가 된 걸 아는 거예요.
스시 배달지는 바로 근처였습니다.
우버でございます.
배달 완료! 이제 다음 브리또 가져다 드리러 출발!
어, 여기 추성훈님 스테이크집 있습니다. 지금 오픈해가지고 사람들 다 들어갔나 보다.
메구로에서 꽤 깊숙한 주택가까지 와버렸습니다. 배달 완료!
これでございます。
제가 편하게 집 앞까지 나와주셨네요.
ございます。
목말라서 자판기에서 뭐 좀 먹기로 합니다.
이거 두 개 샀습니다.
이제 다음 배달하러 또 출발! 다음 배달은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가 배달 중에 비중이 제일 높고 또 편하기도 해서 자주 갑니다.
番号がシーさんディーございます。 자, 맥도날드 수령했고 다음 배달지는 오카야마구, 아, 오타쿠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좀 멀게 느껴지는 오타구 배달지에 도착!
우버데 고자이마스.
배달 완료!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 점 삼팔 리터에 삼백칠십팔 엔이네요.
삼백칠십.
다음 배달도 바로 맥도날드가 잡혔습니다. 여긴 이 층에 있는 매장입니다. 예전에는 맥도날드가 다 비닐봉투에 넣어서 줬는데 요즘에는 그냥 너네가 알아서 넣어라 모드로 안 넣어줍니다.
お疲れ 様です。ウーバー です。エムディーいちよん袋も らえますか？
개수가 많을 때도 안 넣어줘서 불편할 때가 많네요.
ウーバーでござい、あ、マックデリバリーです。
맥도날드는 어떤 주문에 한해서는 맥딜리버리입니다 라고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꾸 까먹고 우버라고 하게 됩니다. 어느덧 밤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에케 라멘집에서 라멘 수령,
ウーバーでご ざいます。
라멘 배달 완료.
지금 거의 육천 엔 달성을 했고 오후 여덟 시입니다. 이제 사천 엔만 더 하면 돼요. 십만 원까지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문은 모스버거입니다.
お疲れ様です。ウーバーです。エフよんいちお疲れいたします。
그리고 두 번째 주문인 고로케를 받으러 갑니다.
お疲れ様です。ウーバーです。番号がさん。お疲れいたします。
고로케도 수령 완료. 두 개 다 배달 완료했고 다음 주문은 카레가 들어왔습니다. 코코이치방야.
お疲れ様です。ウーバーです。はい。よんビーろくシーお預かりいたします。
카레 배달하면서 결심했습니다. 저녁은 너로 정했다. 저도 카레를 먹어야겠습니다. 배달지에 도착!
ウーバーでございます。
이날따라 걸어 올라가는 곳이 많네요.
드디어 칠천 엔 달성했습니다. 제 삼천 엔만 더하면 됩니다. 남은 삼천 엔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카레 먹으러 고고! 이 라멘집은 뭐지? 로컬감이 미쳤는데? 오늘의 저녁 식사집에 도착! 가게는 한적합니다. 터치패널로 주문. 뭘로 먹을까 하다가 시금치 카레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밥은 보통, 맵기는 일, 토핑은 후라이드 치킨 세 조각입니다. 자, 등장! 코코이치 방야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단무지입니다. 좀 식탐을 부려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선 최애 단무지부터. 따뜻한 카레를 먹으니 속이 풀립니다. 이 후라이드 치킨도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거 딱 고등학교 때 학교 앞 떡볶이집에서 팔던 치킨볼이라는 메뉴랑 맛이 똑같은데 레시피가 궁금하네요. 그 떡볶이집은 얼마 안가 폐업하고 말았습니다. 떡볶이와 이 치킨볼의 조화가 상당했는데 그 맛이 그립습니다. 시금치는 많이 들어있습니다. 딱히 시금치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토핑으로 고를 만한 게 마땅치 않아서 시금치로 했습니다. 밥을 먹고 다시 배달 시작!
다음 배달 가스토 가보겠습니다.
가스토에 도착!
失礼いたします。
다시 메구로역으로 복귀하는 루트네요.
자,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메구로구에서 가장 유명한 타워 맨션인 아트라스 타워입니다.
가스토 배달 완료! 다음 주문은 메구로역에 있는 라멘 가게네요. 라멘 수령 완료! 더블 주문이라 다음 주문품을 받으러 갑니다.
삼 층까지 걸어 올라와야 되는 가게. 여기 한 여태까지 한 아, 세 번 정도 온 듯.
시부야에서 아사이베리를 받아서 배달지인 롯본기로 이동합니다. 롯본기에 도착!
우바데 고자이마스.
배달 완료하고 라멘도 롯본기 지역에서 배달 완료. 이제 거의 다 해갑니다. 다음 주문은 인도카레. 인도카레는 시바우라 지역에 있는 호텔로 배달입니다. 이렇게 또 멀리까지 갔다가 다시 집으로 조금씩 되돌아오는 빌드업이 성공했네요.
인터컨티넨탈. 우바 데스. Thank you. 자, 이제 구천팔백 엔 한 건만 더 하면 됩니다. 마지막 한 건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배달, 슈퍼 배달이 들어왔습니다. 이것만 하면 집에 갈 수 있어요.
슈퍼에 도착! 세이조 이시이라는 살짝 고급 슈퍼입니다.
우바でございます。ななごいいたします。
마지막 배달지 도착! 이렇게 오늘 배달 종료! 일만 엔 달성했습니다. 총 정리를 해보자면 평일 화요일 온라인 시간이 일곱 시간 십육 분이고 열여덟 건을 배달했습니다. 그래서 만 사백육 엔을 벌었습니다. 팁은 아까 백 엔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제 더워서 저녁부터 새벽까지 배달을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배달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